폴라리스오피스 주주분들 한 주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번 주 월요일부터 갑자기 시장이 폭락을 하면서 종목도 역시 마찬가지로 폭락을 했는데, 자, 우리가 근데 이런 폭락장이 나올 때마다 이 종목이 빠르게 올라갈 종목인지 천천히 올라갈 종목인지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구분이 가능해요. 근데 아쉽게도 그렇게 봤을 때 폴라리스 오피스는 그렇게 빠르게 반등이 나올 것 같지는 않아요. 제가 벌써부터 이렇게 또 초치는 소리 한다고 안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폴라리스오피스 영상을 찍느냐? 이 종목이 지금이 너무도 저점인 게 명확하기 때문인 거죠. 비록 이 종목이 조금 늦게 올릴지라도 우리가 저점에서 이 종목을 잡아가면 앞으로 이 종목이 올라갔을 때 급하게 뛰어드는 게 아니라 안심하면서 이 종목에 대해서 수익을 얻어갈 수 있겠죠. 그렇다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핵심적으로 봐야 될 포인트가 무엇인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일단 폴라리스 오피스가 지금은 좀 조용하지만 이제 곧 대선 관련된 종목으로 한 번은 또 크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미국 대선에서 이 AI 관련된 논쟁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 그만큼 지금 AI 산업이 핵심적인 산업으로 거듭나고 있고, 이 대선 테마에 따라서 지난번에 한번 주가가 움직인 적이 있었어요. 역시 마찬가지로 앞으로 대선이 가까워질수록 AI 관련된 종목들이 한 번은 또 움직일 가능성이 있으니까 거기에 대한 기대감을 또 갖게 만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까지 3달 정도 남았는데 뭐 누가 당선됐건 간에 여기에 AI 관련된 정책들을 확실하게 둘 다 펼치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런 테마가 붙었을 때 언제든 갑작스럽게 반등이 나올 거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도 지금 폴라리스 오피스가 어떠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지, 지금 뭐 실적이 어떻고 이런 것만 보더라도 폴라리스 오피스는 지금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지금 코로나가 재유행 단계로 들어가면서 이 원격 근무 관련된 테마인 폴라리스 오피스가 뭐 거기에 대해서 수혜를 얻을 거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뭐 이런 건 사실 기존만큼의 급등을 만들어내기 힘들고, 이것보다 근본적으로 기업이 성장하려면 어떤 것이 뒷받침돼줘야 될까요? 바로 실적이죠. 자, 다음 주면 폴라리스 오피스의 실적이 발표가 나올 겁니다. 그 결과에 따라서 우리가 올해의 예상 컨센서스가 얼마고 앞으로 얼마나 올라갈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계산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일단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는 것은 폴라리스 오피스가 작년에 매출을 1000억대로 달성을 하고, 그리고 당기순이익이 200억대를 달성을 하면서 지금 역대급 상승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나서 올해 컨센서스가 또 중요한 건데, 뭐 컨센서스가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 1분기 실적으로 봤을 때 지금 당기순이익이 40억대고 매출액이 400억대예요. 그 말은 지금 이 기세만 좀 이어간다라고 하면 충분히 작년보다도 더 큰 성과를 거둘 수가 있는 거고, 이를 통해서 기업의 성장이 점점 가시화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번 우리가 따져봐야 되는 게, 과연 지금의 주가가 적정 주가인가? 이런 것을 생각을 해봤을 때 지금 충분히 폴라리스 오피스는 저평가를 받고 있어요. 자, 작년에 당기순이익이 224억이에요.
그 말은 이 종목을 PER 계산을 적용을 해 봤을 때 이 발행 주식수로 나눠보고 이것을 업종 PER을 곱해보면 되는데, 업종 PER이 지금 200대로 솔직히 이거는 좀 고평가라고 보고 있고, 못해도 그냥 50 정도만 된다라고 봤을 때 적정 주가가 2만원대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PER 자체가 너무도 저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이 여기서 더 치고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보고 있고, 지금의 움직임 자체가 보시면, 자, 세력들은 점점 높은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을 하다가 최근 들어서 시장이 하락하니까 같이 주가가 하락을 했었죠. 그리고 나서 지금 시장의 회복에 따라서 같이 회복을 하고 있는데, 자, 세력들이 그동안 이 구간에서 계속 매집이 들어왔던 이유가 있어요. 자, 이렇게 세력들이 여기서 매집이 들어오면 세력들의 목표가, 그러니까는 매도 구간도 더 높아지게 됩니다. 기존에도 보시면 여기서부터 매집을 했던 세력들이에요. 그리고 나서 매도 구간에 도달하니까 그때부터 주가가 조금씩 밀리기 시작을 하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매집이 들어오면서 세력들의 목표가는 한 단계 높아졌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지금 한 15,000원까지 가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보고 있지만, 지금은 일단 또 세력들이 아래 구간에서 추가적으로 매집을 하면서 평단가를 낮추게 된다면 이 목표가는 조금씩 수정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세력들이 언제 얼마에 매수를 하냐, 거기에 따라서 이 목표가는 달라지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적어도 지금의 세력들보다 더 낮은 단가에 이 종목을 매수해 나간다면 적어도 여러분들이 손해볼 일은 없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물론 여기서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게 이게 회복 속도가 좀 더디다 보니까 이 빠르게 올라가진 않을지언정 지금은 충분히 저평가라고 보고 있고, 만약에 여기서 더 떨어질 경우가 발생을 하게 되면 그것은 시장의 폭락이 있었을 때 그때 발생하는 일인데, 지금의 상황으로 봐선 이 시장이 폭락할 것 같지 않단 말이에요. 왜냐? 그동안 시장의 폭락 요소로 나왔던 뭐 엔캐리 트레이드라든가 아니면 미국의 경제 침체라든가 뭐 제조업 지수라든가 이런 것들이 낮게 나오면서 지금 미국의 경제가 침체될 것이다 이런 전망이 나왔었는데, 지금 미국의 실업수당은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그 말은 기업이 여전히 사람들을 고용하고 있는 거고, 그 고용이 잘 되는 만큼 기업은 정상적으로 지금 사업활동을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과하게 반응하지 않았나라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여기다가 뭐 이란 이스라엘 전쟁이 터지지 않을까 이런 우려가 있었는데, 뭐 이란이 어떻게 미국을 등에 업고 있는 이스라엘과 전면전을 하겠습니까? 이것은 이루어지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고, 뭐 한번 치고받고 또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이것이 중동 전쟁으로 확산할 것 같지는 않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주가가 폭락이 일어날 가능성은 매우 낮지만 그래도 여기서 뭐 1%, 2% 정도 하락은 있을 수 있어요. 뭐 그 정도는 크게 흔들리지 않을 것 같으니까 폴라리스 오피스는 너무도 저평가를 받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구간에서 들어가는 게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물론 여기서부터 이렇게 좀 몇 개월 기다려서 올라가는 경우도 있겠지만 결국에 주가는 올라갈 것이고 여기 15,000원 구간에 도달해도 절대 고평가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구간들을 보면서 우리가 언제 매수해야 되냐 매도해야 되냐 이런 것들을 기준이 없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올라간다라고 해서 막연한 기대감을 갖는 경우가 있고 떨어진다라고 해서 아무 때나 매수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매매 타점을 가져가는 기준을 이 지표로 가져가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폴라리스 오피스의 지난 차트를 비교를 해보면 충분히 이 지표가 이 종목을 매매하는데 도움이 됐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말은 앞으로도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 지표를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전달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는데 제 번호 010-7425-0506이에요. 저한테 폴라리스 지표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한테 100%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매매하시면 그래도 좀 더 편하게 매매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만든 지표입니다. 뭐 어디 가서 볼 수 없는 지표이죠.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고요. 뭐 가끔 이런 거 준다라고 했는데 안 주는 애들 있죠. 저는 그런 애들이랑 다르고, 만약에 제가 이 지표를 주지 않는다라고 하면 경찰서에 신고해도 좋습니다. 그만큼 자신 있게 만든 지표이고 여러분들이 실전 매매에 사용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자를 남겨주시면 24시간 이내에 전달 드릴 거고, 주말 같은 경우 여러분들 쉬셔야 되니까 제가 월요일에 통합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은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만들어 가고 있는 채널이니까 이런 것들을 활용하셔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쌓는다라고 하면 그만큼 저희 구독자분들도 늘고 제 채널도 성장을 하겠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폴라리스 오피스는 지금 그냥 단순히 올라오는 게 아니라 실적을 바탕으로 올라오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실적이 뒷받침되면 결국에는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 저평가라는 인식이 강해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다음 주 실적을 보면서 제가 또다시 영상을 찍을 건데 그때는 좀 더 앞으로의 전망이 명확해지겠죠. 뭐 근데 작년 성과로도 지금 저평가니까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동안 고점에 물려서 고생하셨던 분들도 지금부터 이런 지표 참고해서 잘 대응하시면 여러분들 결국에는 이런 목표가까지 도달할 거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과 함께 폴라리스오피스 끝까지 가보자고요. 자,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지금 제 채널에 많은 구독자분들이 늘고 있는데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의 의미를 전하고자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다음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010-7425-0506 제 번호로 정답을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자, 정답을 남겨주신 분들한테는 두 가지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하나는 아까 말씀드렸던 제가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을 현재 교보문고에서 13,500원에 판매하고 있지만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전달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무료로 받아갈 수 있게 이 책 드릴 예정이고요. 자, 책 내용이 어떤 것이냐 궁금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일단 기본적으로 매매 원칙부터 주식 차트 보는 법, 그리고 종목 선정부터 앞으로 어떤 전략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야 될지 그 전략까지 정리해서 만들어둔 책입니다. 그리고 직장인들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이렇게 저만의 노하우를 집필을 했는데, 지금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 게 아니라 제가 이게 새로 개정판을 만들어냈어요. 그러니까 뭐 책 내용이 시장 상황에 따라서 그리고 제 노하우가 늘어남에 따라서 그 내용들을 추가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 것보다 좀 더 내용이 추가됐으니까 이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공부하신다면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앞으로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 중인 종목인데요. 자, 현재 2차전지 관련주들이 순차적으로 랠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연초부터 엔캠부터 시작을 해서 에코엠드림, 뭐 중앙첨단소재, 대주전자재료, PNT 이런 종목들이 바닥에서부터 2배 이상 올라왔는데, 그 다음 주자로 가장 가능성이 높은 종목, 자, 이 종목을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겠죠. 지금 현재 생산 능력 확대 및 추가 수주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이런 뉴스들이 나오면 충분히 그때부터 랠리가 시작이 될 것 같은데, 그 전에 여러분들이 현재 저평가 바닥 구간에 있으니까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미리 매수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뭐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뭐 에코프로나 뭐 포스코나 이런 종목이 아니라 아직까지 주목받지 못한 저평가된 종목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미리 매수에 들어가서 이 종목이 2배 이상 오르면 그때 가면 늦으니까 이 종목 미리부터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잡아가시기 바라고요. 뭐 이 종목뿐만 아니라 한 가지 종목이 더 있어요. 지금 강남 큰손들이 매집 중인 바이오 종목입니다. 지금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이 됐는데, 보통 바이오 종목은 가장 중요한 게 돈을 버냐 안 버냐, 거기에 따라서 앞으로의 방향성이 결정될 수밖에 없어요. 단순히 뭐 실험만 하고 임상만 하는 그런 종목이 아니라 실제로 돈을 벌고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뭐 앞으로 나온 일정에 따라서 충분히 주목을 받으면서 급등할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니까 여러분들이 현재 바닥 구간부터 같이 매집에 들어가자라는 거죠. 그래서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010-7425-0506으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고요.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뭐 기프티콘 이런 것을 드릴 수도 있지만, 이렇게 일회성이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이 같이 성장해 나가고자 고기 잡는 법을 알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래서 이런 선물들을 준비를 했고, 지금 여러분들이 손실을 보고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다른 선택을 하면 다른 결과가 따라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하는 다른 방법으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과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제 채널 아직 시작은 미약합니다. 하지만 그 끝은 창대할 거니까 여러분들의 수익도 아직은 미약할지라도 앞으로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 그 끝이 창대해질 겁니다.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